오늘 본문은 바울을 시기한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치기 위해서 여기까지 베레아까지 쫓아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 베레아 사람들은 정말 고결한 생각과 심령을 가지고 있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서 머물지 않고 그들은 구약 성경에서 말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시 확인해보고 그 말씀을 깊이 생각했습니다. 과연 바울이 전하는 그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예언한 메시아가 맞는가 직접 확인하고, 또 이렇게 맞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실천적 적용까지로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베레아는 작은 도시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어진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주님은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죠. 요한복음 팔 장에 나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빛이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어둠이 다 물러갔다, 그런 뜻이 되겠지요. 그러니 예수를 믿는 바울이 가는 곳에는 빛이 임하였고 거기에 있는 어둠이 물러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 어둠 속에서도 당연히 저항하는 무리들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베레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줄 알고 거기에서까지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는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무려 팔십 킬로미터가 되는 먼 거리입니다. 사나흘 정도 걸어가야 되는 그런 거리인데 어떻게 알고 왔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이 잘못된 열심도 특심한 게 어떻게 이걸 깨달았을까? 아마도 그것은 베레아에 있는 유대인 중에서 누군가가 한 사람이 여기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알고 그가 직접 데살로니가까지 가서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 안 그래도 바울에 대해서 좋지 않은 생각을 갖고 있었던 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그들이 이 소식을 듣자마자 더 분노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에서 사람들을 더 많이 데리고 베레아까지 직접 내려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베레아가 갑자기 조용한 도시가 이들로 인해서 소동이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불보듯 뻔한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이간질하고 또 중상모략하는데, 그러니까 이 바울과 함께한 이들은 바로 로마를 전복시키려는 그런 반역 세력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유대인들에게는 배교자라고 그렇게 선동을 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이 일은 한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왜, 왜 이런 짓을 했을까? 그것은 잘못된 사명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얼마나 잘못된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것이 악한 일인지도 모르고 사흘 길을 넘어서 걸어서 데살로니가에 갔다는 것은 상당히 충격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 빛이 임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어둠 속에 임한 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복음을 듣고 돌아온 사람들은 조용한 가운데, 빛 가운데 머물러 있던 자들이 분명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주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도 있지만 또 악을 위한 악한 도구로 사용되는 사람도 있더라. 이걸 보게 되는 것이죠. 무엇이 선한 도구와 악한 도구로 이렇게 나누어집니까? 그의 원래 본성 때문인가, 아니면 무엇이 바꾸십니까? 그것은요, 생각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의 차이는 우리를 상당히 놀랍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이 사람이 신앙이 많이 좋아졌다, 이걸 뭘로 보는 줄 아세요? 그 사람이 뭐 갑자기 행동이 달라지고 조금 뭐 선한 일을 하고 그걸로 갖고 판가름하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느냐, 그것으로서 성숙의 척도를 이렇게 판가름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생각이 바뀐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예수를 제대로 믿게 되어지면 세상적인 생각의 물이 빠져나가고 오직 신앙적인 생각으로 쏙 들어가고 완전히 달라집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은 저절로 오게 되어 있고 말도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오랫동안 바뀌지 않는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지만 성경을 믿고 있다고 하지만 정말 복음을 듣고도 어둠 속에 머물러 있던 잘못된 사명감 때문에 그는 여전히 악한 도구로 사용되어졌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개종한 이후에 그는 주님의 빛을 전하는 선한 도구로 사용됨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의 생각이 내일을 바꾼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의 생각은 단순히 생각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내일의 삶을 바꿔놓습니다. 여러분, 낙엽 하나는 힘이 없지만 이것이 깊이 쌓이면 상당한 힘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 것을 잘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도구로 쓰임을 받을 것인가? 주님을 당연히 선한 도구로 쓰임 받는 게 맞지요. 하지만 종종 신앙인들 중에서도 잘못된 사명감 때문에 이 한 유대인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늘 빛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삶입니다. 주님이 빛이기 때문에 주님 안에 있는 삶이 빛 가운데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결국 바울이 여기서 견딜 수 없어서 이제 피신을 하게 되어지는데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형제들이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였다 이랬습니다. 여기서는 베레아에서 예수를 믿은 형제들을 말합니다. 바다라는 것은 항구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자, 여기 그런데 실라와 디모데는 여전히 베레아에 머물러 있고 바울만 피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에 바울 혼자 피신한 것이 아니고 십오 절에 보니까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보면 이 베레아에서 있던 그리스도인 중에 소수의 몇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 배를 타고 아덴까지 갔다, 그런 뜻이 되겠지요. 자, 이 직접 동행하는 그것을 보면 그만큼 다급했고 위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은 떼를 지어서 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정도의 그런 아주 위험한 생각을 갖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급박하게 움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덴에서 베레아, 베레아에서 아덴까지는 무려 삼백이십 킬로미터 되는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그리고 지역이 달라요. 아덴을 배를 타고 가면 벌써 아가야 지역으로 벌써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은 생각지도 않게 아덴까지 가게 되어진 겁니다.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오늘 여기서 아가야 땅으로 건너갔다는 것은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될 사람이 있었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겠지요. 사실 바울은 원래 계획은 원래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다면 소아시아 서부와 북부 전체를 복음하는 일에 집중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고 난 이후에는 아, 저 마게도냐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그래서 그게 하나님 뜻인 줄 알고 그렇게 넘어갔잖아요. 그렇게 빌립보에서 갔고, 그리고 이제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까지 왔단 말이에요. 여기까지가 마게도 지역, 지역이니까 이제는 이것을 끝내고 다시 이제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면 이 차 전도 여행이 끝납니다. 그런데 예기치 않게 데살로니가에 있는 강력한 이, 이 반대자들 때문에 할 수 없이 배를 타고 저 아덴까지 내려가게 된 것이죠. 아덴에 갔기 때문에 거기에서 아덴, 어, 어, 저, 그 아가야 지방의 도시가 수도가 바로 고린도잖아요. 그러니까 이왕 거기까지 왔으니까 고린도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보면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산다고 하지만 사실은 주님께 맡긴 삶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때때로 예기치 않은 일들이 생겨요. 바울처럼 좋지 않은 일도 생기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 속에, 그 속에서도 합력해서 아름다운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계획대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이면 언제든지 그 뜻 안에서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현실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내가 주님을 위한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한 도구로 쓰임받을 때 꼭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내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는 그 모습, 그 행동을 반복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 몸이 드디어 그렇게 터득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원래 죄 짓는 데 익숙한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바로 잡지 않으면 이 죄 짓는 대로 자꾸만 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의 거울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늘 반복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돌이키고 이렇게 할 때에 비로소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매일 나와서 기도하는 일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하지만 어쩌다가 한번 나오는 사람과 매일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기도하는 것도 훈련입니다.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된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우리의 생각을 늘 훈련하고 말씀으로 훈련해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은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한두 번 뭔가 하려고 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생각의 거울인 하나님의 말씀에 그 앞에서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내 생각을 그쪽으로 맞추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이렇게 할 때에 달라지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악의 도구가 아닌 불의의 병기가 아닌 의의 병기로 우리는 사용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인생은 주님이 기뻐하는 삶이고 주님을 위한 선한 도구로 쓰임받다가 가는 일입니다. 그것은 오늘 하루하루의 훈련을 통해서 되어지는 것이죠. 주님은 나의 작은 신음소리, 작은 음성에도 응답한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그 일이 익숙해질 때에 우리는 늘 주님의 뜻을 묻고 그 뜻 속에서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내 생각을 하나님의 뜻에 고정시키고 바로 생각의 거울인 말씀 앞에 우리가 엎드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